BNI 코리아 팟캐스트 213회 파워팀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오늘도 국내 최고의 협업 전문가 존윤 대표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파워팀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고요.
지난주에 예언을 하셨죠?
네. <laughs> 잘 되는 이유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제가 한번 정리를 시작부터 한번 해보자면, 네.
네. 네. 해보시죠. 제가 말린다고 안 하실 분은 아니고.
<laughs> 지난주에 잘 되는 이유 세 가지 중에 1번은 타겟 마켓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니까.
네.
오늘 안 되는 이유 첫 번째는 타겟 마켓을 정확하게 모른다. 두 번째, 핵심 분야를 모른다.
네.
<laughs> 세 번째, 적극성과 개방성이 없다. 네.
네, 네.
요렇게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가 되지 않을까요?
야, 팟캐스트 역사상 가장 짧게 마무리하면서.
네. 네. 여기서 마치고 저희는 다음 주에 <laughs> 더 좋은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올까요?
<laughs> 네. 네, 제 머리숱과 반대되는 풍성한 소식으로.
<laughs> 자, 설마, 설마.
네, 이러면은 매장 당하겠죠.
<laughs> 정말 날로 먹는 우리 팟캐스트가 되지는 않아야 되니까요.
네.
네, 대표님 머릿속에 있는 파워팀이 안 되는 이유를 한번 들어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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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그게 잘 되는 게 안 되면 안 되는 게 맞죠.
그렇죠. 네.
근데 거기에 더해서 세 가지 정도 제가 좀 뽑아봤어요.
네. 안 되는 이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 멤버들이 아마 안 되는 <laughs> 이유에 더 많이 해당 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네.
이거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안 되는 이유인데요. 파워팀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 타겟 마켓에 고객이 없다. <laughs>
<laughs> 아, 타겟 마켓을 알고는 있으나, 알고 있을 수는 있으나 고객이 없다.
예를 들자면,
네.
뭐라고 해야 되죠? 야, 우리 정말 이렇게 싱글들이 정말 매력적인 우리 남성분이라든가 여성분들하고 우리 모임을 갖자. 우리 같이 이렇게 서로 초대해가지고 모임을 갖자.
네.
그러는데 모였어요. 모였는데 아무도 없이 그냥 그 남자애들 3명, 4명이 멀뚱멀뚱 앉아있는 거야. 야, 우리 모임을 갖기로 했잖아. 아름다운 매력적인 여성분들과.
그랬더니 나는 그런 아름다운 여성분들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여기 가입한 거야.
아, 그렇지.
<laughs> 만나려고 왔는데.
그걸 만나려고 왔는데 내가 있으면 여기 왔겠니?
그렇죠. 서로 다 똑같은 마음인 거야.
어. 아.
<laughs>
정말 황당하네요.
황당한데
근데 이 황당함이 우리 옆에 있다는 거잖아요.
있어요.
와.
있어요. 뭐냐면 제가 얘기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네.
우리 보험하시는 대표님들이 계십니다.
음.
보험하시는 대표님들 중에서 기업 CEO 플랜 파워팀, CEO들을 대상으로 타겟 마켓으로 하는 파워팀에 그분이 들어가 계시는 거야.
네.
CEO 플랜 이런 거를 제공을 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얘기를 들어봤어요. 대표님 그러면 CEO 플랜 이런 거 어떻게 하세요? 여쭤봤는데 기업 경영에 대해서 모르시는 거야.
<laughs> 근데 어떻게 플랜을 짜요? <laughs>
그랬는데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제가 저희 종합보험, GA 종합보험 대리점이기 때문에 거기 전문가들 다 있어가지고 연결해 줄 수 있어요.
어어. 네.
얘기하시는 거야.
아하.
그래서 그래도 대표님이 접점이신데 그래도
음. 믿고 맡기기가 조금 꺼려지네요.
네. 알고 보니 이분의 주된 고객은 40대, 50대 주부예요.
네. 아하.
그런데 CEO 플랜을 하고 싶어서 수익성이 높기 때문에 그쪽 파워팀에 들어가신 거죠.
음. 음. 아하. 아.
그래서 파워팀에 들어가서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이 핵심 타겟 마켓에는 제 고객이 이런 고객이 있으니까 연결시켜 드릴게요 라는 게 돼야 되는데 아까 전에 아름다운 아가씨들, 여성들을 같이 만나는 모임인데 나는 그냥 만나고 싶어서 왔어요 라고 하는 그런 남성처럼 그런 소개해줄 기업 고객이 없는 거예요.
네. 음. 네. 아하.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면 파워팀이 잘 운영될 수가 없다.
네. 아하. 그러네요.
네.
하고 싶은 사람들만 모여 있으면 진짜 고객이 없네요.
맞아요.
음.
이게 그 타겟으로 하는 기업을 예를 들어서 내가 50개 정도, 한 매출 10억에서 100억 사이의 제조업을 50개 정도 내가 거래처가 있는데 나하고 그렇게 타겟 시장이 비슷한데 겹치지 않아.
네. 네. 음. 음.
그런 사람이 한 50개 정도 되는 기업체를 데려와서 내가 같이 파워팀을 만들면 나도 50개 내놓지만 상대도 50개를 내놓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5명만 모여도 나는 50개 내놓지만 나는 결과적으로 200개를 받는 거거든요.
음.
그쵸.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인데 그 중에 프리 라이더라든가 도움을 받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이 있기 시작하면 파워팀이 되게 무거워지는 거예요. 작동을 안 하는 거죠. 그게 첫 번째다.
네네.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는데요.
네.
그러니까 파워팀은 내가 하고 있는, 내가 잘하고 있는 분야 중에, 내가 잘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고 있는 마켓 중에 더 좁혀서 타겟을 잡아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맞아요.
근데 지금 많은 분들께서 하고 싶은, 발전하고 싶어서 내가 성장하고 싶어서 내가 하고 싶은 분야를 타겟 마켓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생각이 지금 드네요.
맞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게 문제야. 잘못. 맞아요. 이미 잘하고 있는 곳을 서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타겟 파워팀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내가 나한테 충성 고객이 적어도 두세 군데는 있어야 돼요. 그 타겟 마켓에.
네.
그래서 파워팀을 구축하실 때 인터뷰를 해서 그런 사람이 없으면 대표님 숙제하고 오세요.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어떤 숙제를 해야 되나요?
어?
<laughs> 늘리고 와야 되는 거죠.
고객을 만들고 와야 돼.
네.
내가 거기에서 영업을 하든 뭘 하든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여기에 그 파워팀의 게임에 들어올 판돈을 가지고 와야 돼요. 판돈을.
그렇죠, 그렇죠.
이게 판돈 없는 사람이 들어온 파워팀이 안 된다.
이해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두 번째는 시간과 정성을 투자하지 않는다.
<laughs> 우리는 고객도 나누지 않고 난 고객도 없는데 시간도 없어.
네. 네. 네.
<laughs>
마치 BNI가 파워팀 자판기인 것처럼.
네. 들어오면 만들어주고 거기서 뭔가가 될 것 같은 착각을 우리가 가지고 사나 봅니다.
네. 네. 성장 코디가 마치 인도에서 중매쟁이처럼 맺어주면 그냥 결혼하는 이렇게 마법의 뭔가 갖고 있는 <laughs> 중매쟁이로 착각하는 경우.
네. 그러네요. 시간과 정성을 들이지 않는다.
네, 내가 이 사람의 마음을 얻고 마음을 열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이거를 안 하면서 파워팀을 한다는 거는 어불성설이죠.
네. 그러네요.
참고로 BNI 밖에서 이런 파워팀적인 관계, 서로 referral을 주고받는 수익의 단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 5년에서 10년이 걸려요.
네. 정말 공을 많이 들이죠.
네. 그런데 BNI는 그 시간을 거의 4배, 5배 단축시켜 줄 수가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BNI에서도 시간과 정성이 필요하다. 그게 두 번째다.
네.
세 번째, 솔직하게 대화하지 않는다.
어떤 면에서 솔직하지 않은 건가요?
예를 들어서 나는 챕터에 자동차 브랜드가 여러 브랜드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현대, 기아, 삼성 뭐 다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이.
네.
그 외제차도 그냥 외제차 하나가 아니라 벤츠, BMW, 뭐 아우디, 랜드로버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만약에 자동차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하고 파워팀을 짜고 싶으면, 그런데 마침 우리 챕터에는 이미 수입차를 내가 코드 다 갖고 있어요 라고 하면서 수입차를 전체를 커버하는 사람이 한 분 계셔.
네. 네.
그런데 이 수입차를 담당하시는 분이 아까 전에 말했죠. 타겟 마켓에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는데 타겟 마켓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그냥 숙박업소가 아니라 5성급 호텔인지 모텔인지를 봐야 되는 건데 5성급이 더 좋고 모텔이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요.
모텔 대상으로 돈을 많이 벌 수...
비즈니스가 다른 거죠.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수입차를 대상으로 하는데 어떤 세일즈맨은 수입차 중에서 레인지로버라든가 벤틀리, 롤스로이스를 사는 고객들을 주로 대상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일본 경차를 팔고 아니면 뭐 조그만 차들을 파는 고객들을 주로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이 두 분이 코드를 갖고 있다고 해도 이 사람들이 예를 들자면은 이 챕터에서 나는 굉장히 자산가, 높은 자산가들을 대상으로 하는 파워팀이 있다고 했을 때 수입차 대상으로 하는 세일즈맨이라고 내가 거기에 파워팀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롤스로이스 판매를 하는 세일즈맨이 우리 챕터에 들어와야 되는 거야.
네.
근데 그분이 나도 롤스로이스 팔 수 있어요?
네.
나 코드 있는데? 못 들어와요. 그 대화 자체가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얘기를 저를 롤스로이스 판매하는 분 초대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딱 갑자기
얼굴빛이 달라지면서?
분위기가 싸해지는 거예요.
<laughs>
우리 친한 누구 보호해줘야 되는데.
아.
그래서 불편한 대화니까 아, 자, 우리 술이나 한잔 마시고 <laughs> 갑자기 분위기 화기애애하게 하려고 하는데 파워팀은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타겟 마켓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뿐만 아니라 파워팀 협업하면서도 자잘하게 오해가 생기기도 해요. 어떤 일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저처럼 기억력이 좀 잠깐 날아갔다 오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네.
아니면 내가 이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기준이 있는데 좀 그 사람이 어긋나는 선을 넘는다든가 그럼 저 사람 무례하네?
네. 네.
이렇게 판단 내릴 수도 있어요.
네.
그럼 그거를 같이 대화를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 이 사람 알고 보니까 이런 의도가 아니었네? 라고 해서 해결해 가는 과정의 연속이 파워팀이거든요, 사실.
알 수 있는데. 네, 네.
근데 그 마음속으로 쟤 이 선 넘었어? 쟤는 아웃이야.
아웃.
쟤는 이것도 아웃이야. 이거는 우리끼리 얘기하기 불편한 대화인데 하지 마.
팀이 절대 안 되죠.
이러다 보면 서로 그냥 하하하하 하면서 우리 파워팀 만들어 봅시다 하는데 2년 지나고 3년 지나고 4년 지나고 사람들 그만두고 그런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솔직하게 대화하지 않는 게 파워팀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 중에 마지막입니다.
네. 네. 첫 번째 이유 다시 짚어드릴게요. 타겟 마켓에 고객이 없다.
네.
<laughs> 다 없는 사람들끼리 자꾸 모이려고 한다.
네.
두 번째는 시간과 정성을 들이지 않는다.
네.
그리고 마지막, 솔직하게 대화하지 않는다.
네.
정말 파워팀이 안 되는 <laughs> 세 가지 이유고요.
네.
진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이 세 가지가 잘 안 되면 뭔가가 일이 잘 될 것 같지 않네요.
네. 네. 그냥 서로 좋은 사람으로 남고 원만한 관계로만 남을 거냐, 아니면 파워팀을 할 거냐.
네. 파워팀을 하고 싶기 때문에 이런 것을 우리가 한번 없애보는, 한번 또 생각해봐야 하는 그런 이슈들이네요.
네. 네. 다른 데에서는 이거 어려워요. 하지만 BNI에서는 할 수 있습니다.
해봅시다.
네.
<laughs> 네, 여러분, 우리 같이 해봐요.
네.
저도 지난주, 이번 주 이어서 이제 파워팀에 관한 이야기 해주셨는데 잘 새겨듣고 파워팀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선생님도 좀 해봐 주세요. 지금 제가 배우고 있는 제자가 지금 이게 뭡니까 이게.
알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